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앙아 앙아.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컨텐츠는요, 여기 아이디에 보시는 것처럼 천군 프로님의 대리상자깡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UC는요, 여기 33,000 UC가 준비되어 있고요. 천군 프로님께서 원하시는 거는 현재 삐에로의 키스 레벨업 부품이 현재 4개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마침 오늘 딱 좋게도 UC 소비 이벤트가 하루 기간이 남아있는 상태고요. UC 소비 이벤트를 통해서 레벨업 부품을 4개, 정교한 표면 처리제를 40개, 볼케이노 상자를 오픈해서 M4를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상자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으르렁거리는 개새끼 때문에 당황해 본 적 있으시죠? 으르렁거림은 강아지 의사 표현 중 하나인데요.
Do it! A bloody devil 안 필요해. 오, 후랑 프랑 세트, 호러 프랑켄 세트. 네, 일단 최소 UC 25,000 UC를 소비를 먼저 해보고요. 그 다음에 뚝배기 나올지 안 나올지 지켜보면 되겠네요. 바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아, 이거 제가 당연한 얘기겠지만 배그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손 풀기지 않습니까? 손 풀었기 때문에 바로 다음 실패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Open the box! 호러 프랑켄 중보. 아, 이 상자깡 망하면 다시는 상자깡 안 들어올 것 같은데. 뚝배기나 카구팔 둘 중에 하나만 나와서 똥손만을 면한 다음에 다음 대리 상자깡까지 해보자. 제발. 끼릭! 뚜랑케인, 뚜랑케인, 또 호러 프랑켄. 아우 진짜 우랑케도 아니고. 아이고 이 새끼야 진짜. 그만 좀 주세요. 그만 좀. 예? 여러분들 손 풀었습니다. 네, 또랑케인 풀었습니다. 만약에 이게 지금 3랑케인이거든요. 만약에 5방까지 나온다. 그럼 바로 5랑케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펍지 주식회사 그냥 5랑. 자, 다음 상자깡 10개 바로
개새끼 때문에 당황해 본 적 있.
여러분들 이 보시는 분들은 이 10개가 굉장히 쉽게 열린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10개 오픈하는데 이 상자 같은 경우는 1620UC예요. 여기 상점에서 들어가서 보면은 여기 31,000원짜리 있죠? 31,000원짜리. 요게 1800UC거든요. 1800UC. 이거 한 번 깔 때 거의 현금 3만원과 비슷한 가격입니다. 그래서 다음 3만원 바로 열어볼게요. 렛츠 3만원? 프랑켄 또 프랑켄. 아우 진짜 우랑캐도 아니고. 대리상자깡이라고 쓰고 금손이라고 읽는다. 있어. 앙승. <laughs> 지금 얼마 썼어? 지금 9,000UC밖에 안 썼는데 나왔어요. 아니 여러분들 이거 있잖아요. 저도 이번에 이 총을 갖고 싶었는데
제가 며칠 전에 저번 주에 50만 원 쓰고 이번 주에 60만 원 썼어요. 2주 동안 총 110만 원을 상장했는데.
다 돈 9,000UC 현금 약 10만원에 바로 나와버렸어요. 레벨업 부분 4개만 모으면 되는 건데 65회 보상 1개, 그리고 레벨업 UC 소비 이벤트 딱 3개 이렇기 때문에 무조건 4개는 확정 획득이거든요. 일단 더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미라도 있는지 없는지 한번 일단 눈팅 한번 째려보고, 미라도 없으면 미라도까지 한번 시도해볼게요. 일단 미라도 없으시네요. 미라도 없으시니까 이번에 금손 카구팔 뽑았거든요. 미라도까지 한번 노려보고, 그리고 헬 나이트 헬멧 0.1%였거든요. 예전 나올 때. 지금은 몇 퍼센트인지 모르겠지만 이 헬 나이트 헬멧이 뚝배기 중에 귀한 뚝배기에 속하거든요. 헬 나이트 헬멧 없습니다. 준비된 UC는 33,000 UC지만 신상 뚝배기 혹은 헬 나이트 헬멧 둘 중에 한 개, 그리고 미라도 이 셋 중에 한 개만 뽑아도 정말 저는 마지막 여한 없이 약간 생을 마감해도 되는, 이건 뭔 개소린지.
왜 이렇게 잘 나와 진짜. 왜 이렇게 잘 나와 진짜. 제 계정에 이 뚝배기 뽑느라고 저번에 150만원인가 썼던 것 같거든요. 네. 아 진짜. 아 제가 오늘 조금만 더 욕심 내볼게요. 오늘 뭔가 되는 것 같아. 되는 날 같거든요. 미라도. 아 욕심 너무 내는 건가?
KYUNG 신조님 슈퍼채팅 10,000개 아안 고맙지.
<laughs> 아 신조님 슈퍼채팅 10,000원 고맙습니다.
금손 와우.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오늘 좀 욕심 내도 될 것 같아. 그쵸? 네, 욕심 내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10개 Let's get it. 아 와이프님이시구나. 10,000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휘르. 오케이. 아무것도 안 나왔지만 가벼운 마음으로 갈게요. 가벼운 마음으로. 예, 지금 전혀 부담이 없기 때문에. 꽃받침 표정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아 더러워! 어쨌든 프랑켄슈타인 세트 다 모았습니다. 아까 옷이 3개 나왔고 머리가 1개 나왔기 때문에 일단 프랑켄슈타인 이 역겨운 놈 세트. 흐르 까비 아깝소. 사용한 UC가 지금 아직 25,000 UC가 안 되었습니다. 예. 일단 바로 다음 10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미라도 뚝배기. 뚝배기. 뭐야 이거 이렇게 잘 나와 왜? 다음 휘르 또 랑케인 또 지금 4 랑케인인데 너 펍지 이거 한 번만 더 좀 진짜 오랑캐 새끼. 현재 9100 UC 남았거든요. 190회를 오픈하면 부품을 한 개 더 받아요. 40회만 오픈하면은 부품을 한 개 더 받는데 6500 UC거든요. 25,000 UC보다 조금 더 3000 UC 정도 오버하면은 부품 한 개 더 모을 수 있거든요. 190회 오픈까지만 딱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90회 오픈. 바로 Let's get it. 휴르 휴르. 오, 싫어. 미쳤나봐요 진짜. 노래 한 곡 듣고 가실게요. 손담비에 미쳤어요. 이 상자 다음 이어서 까는 상자 발가락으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가락. 안 그래도 방금 양말 막 벗었거든요. 자, 바로 다음 열어줘. 휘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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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르륵. 자, 다음 10개 계속 이어서 발가락으로 원하시니까 발가락으로. 휘르륵.
와, 미쳤네. 미라도가 2대나 나왔고 헬라이트가 2대가 나왔어. 나 이거 없는데. 나도. 어씨, 나도 하나 좀 주지 씨. 자, 190회 오픈 보상까지 받았고요. 여기서 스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애초에 처음부터 원하셨던 게 이 카고팔도 있으면 좋겠고 뚝배기도 있으면 좋겠고 뭐 당연히 없는 게 많았지만 레벨업 부품이 4개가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6개 모았거든요. 6개 모으고 볼케이노 카고팔 뽑고 미라도 뽑고 헬 나이트 헬멧 뽑았습니다. 바로 레벨업까지 킬 알림 4레벨 썩썩썩 success! 요렇게 엠포 피에르 키스. 자, 그럼 오늘은 요렇게 천군 프로님의 대리상자깡 역대급 황금손 대리상자깡을 했고, 시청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 앙빠 앙빠.